느헤미야 3장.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댜와 메로넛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하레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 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벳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뱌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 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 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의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미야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해서 산발랏과 도비야처럼 비웃고 방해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느헤미야는 그 방해에도 강한 리더십과 목적 의식을 가지고 모든 일을 진행하였고 드디어 3장에서 성벽 중수를 시작하였습니다. 본문 3장에서는 성벽의 각각의 부분을 나누어서 그 부분을 맡은 각 담당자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 순서는 북쪽의 양문, 그러니까 양의 문으로부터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행돼서 북쪽, 서쪽, 남쪽, 동쪽, 그리고 다시 북쪽으로 그 순서로 공사 지역과 담당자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벽 재건 공사 과정에 앞서서 먼저 공사의 공로자들의 명단부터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에스라서와 마찬가지로 느헤미야서 역시 이스라엘 자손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고국에 돌아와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공동체를 다시 회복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그 회복의 과정에서 중요한 이 성벽 재건에 헌신한 사람들은 곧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회복과 유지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기록된 것은 그들의 헌신 하나하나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또 그들의 헌신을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 보면은 새 예루살렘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묘사가 나오는데 그 12개의 문이 있다고 되어 있고요. 또 12개의 문마다 각각의 기초석이 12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12개의 문에는 12지파의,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을 각각 기록하고 있고요. 또 각각의 문의 기초석인 12기초석에는 예수님의 12제자, 곧 사도 12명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헌신된 그 기초가 되는 이들의 이름을 특별하게 주님께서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천국의 문과 그 기초석에. 그렇습니다. 이걸 봐서도 주님께서는 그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여기시며 절대로 가볍게 여기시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명단은 온갖 어려운 여건과 방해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백성 공동체를 유지하고 지키기 위한 이 성벽 재건 공사에 굉장히 힘쓰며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바벨론 포로 시기에 흩어졌던 곳에서 70년 동안 쌓아두었던 그들의 모든 일상생활의 기반들을 다 포기하고 버리고 망해버린 나라, 아무것도 없는 곳, 그 고향 땅에 돌아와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느라고 그들의 일상생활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들의 개인의 삶에 구애받지 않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대로 힘을 내어서 성벽 재건에 힘을 썼습니다. 개인의 삶의 어려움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오겠지만 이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들이 온갖 방해를 하고 비웃고 또 공격하겠다고 협박하고 하는 그 모든 어려움에 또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성벽 재건에 힘을 써서 완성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은 기억하시고 알아주시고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아주 명예롭고 아름다운 기록입니다. 반면에 오늘 또 다른 종류의 기록이 나오고 있죠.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기록됩니다. 충성과 헌신을 보인 자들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무관심하고 동참하지 않은 자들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드고아 사람들은 헌신했지만 그 드고아 사람들 중에 귀족들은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귀족들 말고 평민들만 했다는 것입니다. 힘이 없는 사람들만 했다는 것입니다. 성벽 재건을 할 때 힘이 되어줄 능력, 재력이 있는 이들이 또 리더십이 있는 이들이 오히려 다 빠지고 평민들만 헌신했습니다. 이 드고아 평민들은 27절에도 또 등장해서 성벽의 다른 곳도 맡아서 성벽 재건에 헌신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 군데도 힘든데 그것도 귀족들처럼 재력과 인력과 리더십이 있을 만한 사람들은 오히려 주의 일에 동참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빠지고 나서도 이 평민들은 오히려 열심히 헌신하여 두 군데나 담당한 것입니다. 한 군데도 아니고. 미약함에도 불구하고 두 배나 더 헌신했던 사람들입니다. 함께 봉사했던 다른 곳을 맡았던 사람들에게도 도전이 될 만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기특할 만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희생하며 헌신하며 일할 때는 힘들었겠지만 명예롭고 영광된 기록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20장에 보면은 각 사람들이 행한 대로 기록된 책들이 있고 책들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은 두 종류의 기록이 있어요. 헌신과 충성의 기록, 불충과 불충의 기록, 또 명예로운 기록이 있는가 하면 불명예의 기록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기억돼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너 뭐 하다 왔니? 라고 물어보실 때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음에도 할 수 있는 만큼조차 일하지 않았던 이 드고아 기록들처럼 되지 말고 오히려 주님의 나라와 공동체를 위해 힘쓰는 충성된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드고아의 평민들처럼 넘치는 힘과 능력이 없어도 미약하여도 더 많은 일을 하고자 하는 열심과 사모함을 주님께 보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본문의 성벽 재건 봉사자들처럼 모든 어려움과 또 일상생활의 부담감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회복하고 부흥시키고 지켜나가는 그 모든 일에 모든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우리 각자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힘을 다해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헌신을 하는, 그리하여서 주님께 기억되고 인정받고 상급을 받는 충성된 문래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충성된 기록을 남길까요? 불충된 기록을 남길까요? 명예로운 기록을 남길까요? 불명예의 기록을 남길까요? 그런데 우리의 처해 있는 상황상 명예로운 기록, 충성의 기록을 남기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불명예의 기록을 남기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주님, 마지막 날 주님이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대답할 말이 있기를 원합니다. 충성되었던 특별히 드고아 평민들처럼 우리가 미약하고 연약하여도 우리의 미약함과 연약함에 구애받지 않고 더 열심히 주님의 일에 충성되고 주님 나라를 위해 헌신되는 주님이 기억하실 만한 우리 문래동교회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